자, 오늘은 평균값 정리 들어가자. 상당히 어려운 개념입니다. 최근 페이지 144페이지. 자, 144페이지 보니까 제목이 크게 평균값 정리인데 뭐라고 돼 있냐? 이건 롤의 정리라고 돼 있어. 그리고 평균값 정리는 뒤에 페이지 <clears throat> 146페이지입니다. 이거는 페이지 146. 자, 일단 전체 분위기를 잠깐 소개해 갈게요. 롤의 정리, 원래 역사적으로는 롤의 정리에 의해서 평균값 정리가 나왔는데, 에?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우리가 평균값 정리를 알면 롤의 정리는 평균값 정리의 어떤 특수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먼저 평균값 정리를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롤의 정리를 설명할게요. 순서는. 이렇게. 그래서 146페이지 평균값 정리를 먼저 봅니다. 자, 일단 제일 중요한 특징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사이값 정리는 무슨 함수의 특징이었지? 연속 함수의 특징입니다. 그거 잊어버리면 안 돼. 사이값 정리는 무슨 함수의 특징? 응? 연속 함수 잊어버리면 안 돼. 근데 이거는 미분 가능한 함수의 특징 또는 성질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내용을 하기 전에 꼭 이거는 상기하고 들어가야 돼. 자, 그럼 내용을 잠깐 보면 그 146페이지 잠깐 그 박스 안에 걸 봐요. 포인트 박스. 함수 fx가 내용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AB에서 미분 가능하면 다음 같은 것이 성립합니다 하고 나왔어요. 식이 b-a분의 fb 빼기 fa 값과 똑같은 f'c가 존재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in c가 존재하는데 어디 존재하냐면 개구간 AB 사이에 적어도 하나가 존재합니다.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 일단 가운데가 되게 중요합니다. 미분 가능하다는 게 일단 먼저 제일 중요하고요. 뭐 폐구간, 개구간은 여기는 굳이 주의 깊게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당연한 거야. 그래프를 보면. 미분 가능하다는 게 중요하고, 이쪽과 이쪽이 무슨 뜻인지 알아야 돼. 이쪽은 평균 변화율이야. 이건 뭐지? 순간 변화율이야. 미분 계수이기도 하고, 즉 평균 변화율이 먼저 존재하면 이런 순서대로 그 사이에 A, B 사이에 순간 변화율이 무조건 존재한다는 거야. 자, 그래프를 이용해서 잠깐 설명할게요. 미분 가능하려면 연속이고 꺾이지 않고 이렇게 부드럽게 진행해야 될 거야. 요 점이 x equal a이고 요 점이 x equal b라고 할게요. 그러면 미분 가능하면 이 사이가 그래프가 어떻게 끊어지지 않아야 되고 꺾임이 없어야 돼. 그지? 그러면 A와 B의 평균 변화율, 여기 뭐지? 요 기울기가 평균 변화율이지? 과 같은 순간 변화율을 갖는 평균 변화율이 존재하면 순간 변화율이 존재를 하는데 그때의 x값인 c가 요 구간 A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무슨 뜻이냐면 기울기가 똑같은 값을 갖는 접선의 기울기를 갖는 요 x값이 c가 되는 거야. 그지? 지금 그래프상은 몇 개 존재하는 거야? 두 개 존재하지? 근데 그래프 모양이 바뀜에 따라서 개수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존재하겠지. 그지? 그래서 따라서 요 사이에 A하고 B 사이에 요 C가 적어도 하나 존재합니다. 그 말은 개수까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존재한다는 것은 무조건 분명합니다. 이런 뜻이야. 오케이? 자, 이렇게 어려운 걸 왜 하느냐. <clears throat> 일단 책에는 없는데 이거 목적을 잠깐 얘기할게요. 목적을. 뭐 책에 굳이 쓸 필요는 없어요. 목적은 뭐냐면, 이런 걸 하는 목적은 우리가 앞에서 이제 미분계수를 배웠고, 그다음 미분법을 열심히 해서 배워서 미분계수 값을, 미분 계산해서 미분값을 우리가 구할 수 있었지? 그런데 우리 주변에 존재하는 함수가 다 계산해서 미분값을 구할 수 있는 그런 만만한 함수만 존재하는 게 아니야.
응? 그래서 목적은 우리가 미분하기 힘든 함수의 미분 계수 또는 미분 함수도 마찬가지인데 를 구하고자 함. 요게 목적이야. 가장 큰 목적은, 여러 가지 목적도 있지만 가장 큰 목적은 그거야. 봤더니 사실 이거 비슷하지 않아? 우리 앞에서 배웠던 거랑? 새로 배우는 표현이 아니잖아, 이거 앞에 게. 어디서 배웠어, 이거? 라이프니츠 방식의 미분계수, 그지? 그러니까 이거 지금 <clears throat> 저 표현을 limit b가 a로 접근시키면 b-a분의 fb 빼기 fa가 뭐니 이거? 미분계수였지? 우리 라이프니츠 f prime a 미분계수 할 때 했잖아요. 그래 안 그래? 그지? 이제 요거하고 요거 차이점 뭐냐면 이건 a에서 미분값이지. 근데 이제 평균값 정리는 a 대신에 이제 뭘 쓰는 거야? C를 쓰는 거야. 요 차이야. 근데 C가 어디에 존재해? C는 반드시 A와 B 사이 존재해. 근데 B가 A로 접근하니까, 응? B가 A로 접근하면 얘가 뭘로 접근한다는 거야? A로 접근한다는 얘기지. 그럼 사이에 C가 있으니까 C도 뭘로 접근하겠어, 당연히. A로 접근하는 거니까 사실은 똑같은 얘기야. 다만 미분계수는 x equal A에서의 미분계수가 딱 정의되지만 얘는 그게 아니고 그 사이에 존재한다는 거야. 그래서 극한을 취하면 사실 미분계수랑 의미는 똑같아져. 그럼 C가 A로 접근하는 거니까 결국은 F prime A랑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평균값 정리하고 미분계수 정리하고는 차이점이 그거야. 다시? 우리 앞에 미분계수에서 할 때는 뭐라고 했어? B가 A로 접근할 때 B-A분의 FB 빼기 FA는 F prime A 이거 했었잖아. 그지? 마스크 똑바로. 그지? 근데 평균값 정리는 이게 아니라 뭐야, 아까? 이게 아니고 F'C입니다. 이가 존재합니다. 이거 존재합니다. 근데 이 C가 어디에 존재한다는 거야? A하고 B 사이에 존재합니다. 그런데 요거 없으면 그냥 순수한 평균값 정리인데 극한을 취해도 평균값 정리야. 극한을 취하면은 B가 A로 접근하는 거니까 얘가 A로 접근하면은 C가 사이에 있으니까 C도 뭘로 접근해? A로 접근하니까 결국은 얘가 뭐가 되는가? B가 A로 접근하면. 이게 없으면은 limit가 없으면 그냥 F'C를 만족하는 C가 구간 AB 사이에 존재합니다. 이 정도까지인데 B를 A로 접근시키면 결국 C가 사이에 있으니까 즉 요점하고 요점하고 점점 똑같이 접근하면 이렇게 똑같이 접근하면 이렇게 C도 사이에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C도 A로 접근하겠지. 그러니까 결국 F prime A가 된다고. 이게 있음으로 해서.
만약에 저거를 저 방법을 안 하고 뉴턴 방법으로 그 A
오케이. 뉴턴 방식도 마찬가지야. 표는 이렇게 했지만 이거는 이제 평균 변화율이 이거야. 평균 변화율이 존재하는 줄 알면은 미분 가능한 함수가 그 사이에 무조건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순간 변화율을 갖는 x값 c가 적어도 하나 존재합니다. 구간 사이에. 그 뜻인데 방금 질문은 선생님 라이프니츠 정리 말고 뉴턴 정리해도 똑같습니까? 똑같은 거야. 즉 b-a를 h로 놓고 fa 플러스 h 빼기 fa 이렇게 해도 똑같은 거야. 이게 평균 변화율이지? 요거 b 대신에 뭐 집어넣은 거야 이거? A 플러스 h 집어넣은 거거든? 그러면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f prime c가 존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평균값 정리가. 그러면 c는 어디 존재해야 돼? A하고 A 플러스 h 사이에 존재해야 되지? 그지? 근데 미분계수 정의는 이제 비교하면은 미분계수는 뭐야? limit h를 뭘로 보내? 그지? 무한소로 보내지? 그러면 미분계수는 요거 대신에 뭐가 들어가냐? f prime a입니다 라고 돼 있잖아. 근데 평균값 정리도 이제 요걸 집어넣으면 결과는 똑같아져. 왜? H가 0으로 접근하면 A고 요것도 뭘로 접근해? A로 접근하니까 사이에 꼈으니까 얘도 뭘로 접근하겠어? 궁극적으로? A로 접근하니까 얘가 얘가 되는 거지. F prime C가 F prime A. 그래서 의미적으로는 똑같아. 접근 방법, 좀 생각하는 방식만 틀리지 결국은 똑같은 얘기야. 이해가니? 그럼 이런 걸 왜 해? 왜 미분계수 했던 걸 왜 이런 걸 왜 하고 지랄이야? 그게 아까 전에 얘기한 거. 목적은 응? 미분 계산하기 힘든 함수의 미분계수를 구할 때 쓴다는 거야. 당장 어디 갔을 거냐면 뒤에 적분가 쓸 거야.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함수 중에 가장 가장 까다로운 함수가 이제 뒤에서 배우는 적분으로 표현되는 함수들인데 그런 함수를 미분할 때 요거 쓸 겁니다. 그리고 너희들 대학을 가서 막 이렇게 함수라는 게 이렇게 수식으로만 이렇게 딱 쓸 수 있는 것만 함수가 아니잖아요. 그지? 여러 가지로 표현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런 함수의 미분계수를 찾을 때 이 평균값 정리를 이용하면 구하기 쉽다라는 거야. 이해가니? 그러니까 사실 조금 뭐야, 처음엔 좀 뭔 소리야 이게 도대체 이게 뭐가 중요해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나중에 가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학에서도 면접시험 때 가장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소재 중에 하나입니다. 대학에서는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오케이. 배경 설명까지 했으니까 잘 상기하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기억해야 돼. 다시 한번 보자. 평균값 정리. 일단 전제 조건이 뭐야? 미분 가능해야 돼. 그럼 이제 생각해봐 이제. 미분 가능한데 식이 이게 맞으면 당연히 이게 폐구간이어야 돼, 개구간이어야 돼, 당연히. 평균값 정리를 쓰려면. 폐구간이 돼야 B 빼기 A를 쓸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이건 당연한 거야. 그 다음 정의역 양끝에서 미분, 이거 이쪽에서 원래 미분 가능할 걸 쓰려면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다 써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아니라 A, B 사이 구간만 쓰는 거니까 미분 가능은 폐구간이어야 돼? 아니면 개구간이어야 돼?
개구간.
개구간이면 되지. 폐구간이 필요 없잖아. A, B 점도 들어가려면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길이도 언급해야 되는데 A 왼쪽은 우리 관심 없고 B 오른쪽도 관심이 없으니까, 그지? 당연히 미분 가능은 개구간에서 따지는 거지. 잘 생각해요? 그러면 외울 필요가 없는 거야. 그건 당연한 거야, 그거는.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굳이 외울 필요 없고 미분 가능해야 돼. 그러면 기억은 이거야. 평균 변화율이 존재하면, 먼저 전제 조건이 평균 변화율이 존재하면 구간에서 그 사이에 요 두 점의 사이에서 평균 변화율이 존재하면 그 사이에 정확한 함수를 몰라도 미분 가능하면은 요 사이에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미분계수를 갖는 x값 c가 적어도 하나 존재합니다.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오케이. 자, 그러면 뭐 여기에 대한 문제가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많을 수 있는데 지금은 뭐 기본 하는 거니까 기본적인 평균값 정리 이해하는 문제만 다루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 예제 6번 가겠게요. 예제 6번. 자, 선생님이 그럼 대표적으로 문제 어떻게 적용하는지 볼 테니까 예제 6번 도전해 봅시다. Fx가 3차 함수가 주어져 있어요. 그럴 때 닫힌 구간 마이너스 1과 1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C값을 한번 찾아봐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적인 평균값 정리 그냥 이해야 골치 아픈 문제 아니야. 그러니까 이 기본적인 내용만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거야. 따라서 평균값 정리 풀 때 말로는 이렇게 기억해. 평균 변화율이 존재하면 그 다음에 순간 변화율이 존재한다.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그럼 구간이 마이너스 1과 1에 쳤으니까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분의 F1 빼기 F 마이너스 1 하면 평균 변화율이지? 과 똑같은 순간 변화율 F'C가 존재합니다. 얘는 몰라요. 단 요것도 중요해. 어디 사이에? 구간 AB 사이에. 이거 여기가 이제 핵심이야. 그래서 C는 어디서 찾아야 돼 반드시? 1하고 마이너스 1 구간 1하고 마이너스 1 사이에만 찾으면 돼. 이렇게. 이해가요? 자, 오케이. 자, 그럼 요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이걸 만족하는 C값이 구체적으로 몇 개가 있습니까? 하고 물어본 거야. 몇 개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C값이 뭡니까? 하고 물어본 거야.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는 우리가 미분 계산법을 배웠으니까 요걸 계산할 수 있지, 요거를. 그래, 안 그래? 그지? 이해가요?
네.
따라서 요것을 계산해서 F'C가 요 값이 되는 걸 찾으면 된단 말이야. 이해가니? 자, 그러면 F'C는 뭐가 되는 거야? 저걸 미분하면 F'X는 3x 제곱 빼기 6x가 되는 거니까 F'C는 3c 제곱 빼기 6c가 되는 거고 그 값이 평균 변화율로 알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 똑같아야 되니까. 그 요 값을 계산하면 2분의 F1 얼마? 1 마이너스 3 빼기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빼기 3. 그렇지? 그러면 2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플러스 4 하니까 얼마? 1 이렇게 되겠지. 그렇지? 그럼 결국 평균 변화율이 1이거든. 말뜻은 그때 평균 변화율이 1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순간 변화율이 1이 되는 x값이 도대체 뭐지? 하고 물어본 거라고. 이렇게? 따라서 얘가 얼마다? 1이다. 이제 C값 구하면 된다고. 단 어디 사이만 구해야 돼? 구간 사이만 구해야 돼. 자, 그러면 3c 제곱 빼기 6c가 빼기 1이 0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인수분해 안 되네?
오케이. 나 같아도 인수분해 안 되는 거 주겠다. 그래야 이제 구간 낼 걸 찾을 거 아니야? 자, 그러면 C 값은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구하면 짝수 공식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3 뿔마 루트 3의 제곱 9 빼기 ac 3. 그랬더니 아, 여기에 10인 거니까 3분의 3 뿔마 루트 12 얼마야? 4, 3, 12, 2 루트 3 이렇게 됐을 때 둘 다 답을 취하면 안 되고 반드시 구간 사이에 있는 거 찾아야 돼. 오케이? 자, 일단 보자. 아, 이쪽 하면 어떻게 해? 1이지? 이거는 할 수 없이 3분의 2 루트 3이야. 그럼 당연히 1 플러스 루트 3은 1 넘어가겠지? 1 플러스 뭐 3분의 2 루트 3 1 넘어가니까 플러스는 안 되겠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아, 플러스는 안 돼. 1 넘어가. 구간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된대. 플러스 안 돼. 마이너스가 되겠네. 그럼 센스적으로 답이 한 개 나오려면 이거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되지만 그래도 구간 사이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 1부터 2인지 판단하면 돼. 굳이 하자면, 그지? 그러면 요거 루트 3분의 4, 여기는 루트 1, 여기 루트 4. 아, 그랬더니 요게 1보단 크고 4보다 작다는 거 확인할 수 있지? 오케이. <clears throat> 그래서 평균값 정리 이해를 묻는 겁니다. 자, 연습을 하기 위해서 6-1번도 한번 해보세요. 6-1은 생략하고 예전랑 똑같으니까 6-2번 봅시다. 자, <clears throat> 여러분이 문제를 풀 때 이제 수학 문제가 최근 경향은 뭐가 중요하다? 특별한 풀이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 해석이 중요하다. 문제 요구하는 문제에 따라서 물어보는 방향이 얼마든지 달라지니까. 자, 보자. 아까 문제가 틀린 것. 구간은 2차 함수에 대해서 구간은 0과의 폐구간 잡았지만 평균 변화율입니다. 평균 변화율이 줬는데 평균 변화율이 2-0분의 F2 빼기 F0이 아니야. 이게 아니라고. 어떻게 평균 변화율을 잡았냐면 요 구간에 속하였던 임의 실수 x1, x2를 잡았을 때 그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이야. 그럴 때 그 값을 S 할 때 그럼 굉장히 많다는 얘기야. 즉 구간을 갖다가 0하고 2 잡았는데, 응? 뭐 그래프가 뭐 이렇게 된다고 치자. 그래서 정확히 그릴 필요는 없으니까. 그럼 x1, x2를 임의로 잡는 거야, 이렇게.
요 변화율. 그럼 굉장히 많겠어, 안 많겠어, 되게? 많은 거지, 되게. 무수히 많은 거지. 즉, 구간의 양끝에 잡는 평균 변화율이 아니라 이 사이에 임의 실수를 잡았을 때 평균 변화율이야. 그러니까 문제 해석을 정확히 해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만약에 0과 2, x equal 0과 2에서의 평균 변화율이면은 그 딱 개수가 2차 함수니까 모양상 이런 모양이면 그냥 하나밖에 안 나오지, 당연히. 근데 그런 뜻이 아니라고, 문제 자체가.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얘를 계산할 수가 없지. x1, x2를 어떻게 잡을 거야? 그 경우의 수는 엄청나게 많은데. 따라서 이것을 계산하는 건 매우 어려워. 그러면 아이디어는 뭘로 계산할까? 얘와 똑같은 게 뭐니까? 평균값 정리에 의하면 f'c라 놓을 수 있는 거지. 근데 얘는 계산이 가능하지. 한 점에서의 미분계수니까. 그렇지? 근데 c는 어떻게 잡아야 돼, 반드시? 대신에 x1하고 0에서 이렇게 아니야. No no no. 정확히 말하면 c는 x1하고 x2 사이에 잡아야 되는데 x1과 x2는 다 어디 사이에 있어? 전부 다 0하고 2 사이에 있는 거야. 정확하게. 이렇게 정확히 잡아야 돼. 그럼 따라서 x1, x2가 변하면 c도 변하니까 c도 결국은 0과 2 사이에 움직이는 거지. 그지? 그럼 됐어요? 자, f'c를 구했더니 미분하면 2c 빼기 1이야. 그지? 그럼 2c 빼기 1일 값을 갖다가 어떻게 찾아야 돼? 요 0과 4 사이에 있으니까 얘를 0하고 어디 사이에 찾아야 돼? 지금 여기서 0하고 결국 궁점 2인 거니까 2c 빼기 1의 범위를 찾으면 되니까 요 가운데를 2c 빼기 1 모양 만들면 되잖아. 그지? 두 배 하고 빼기 1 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여기는 2는 4 빼기 1, 3이 되겠지? 결국 요것의 범위를 잡을 수 있으니까 요것의 정수값을 찾으면 되는 거죠. 그지? 그러니까 얼마야? 0, 1, 2 이렇게 세 개 잡을 수 있는 거지. 자, 어때요? 문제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렇게 수학이 요즘 추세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예전 스타일, 올드한 스타일은 어떤 특정된 계산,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 이런 문제 이렇게 푸는 거, 이렇게 정해져서 너희들이 문제를 공부했다면 요즘 스타일은 문제 해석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 누누이 얘기지만 예전 고전 스타일은 문제집을 많이 풀어서 어떤 특정된 풀이법을 많이 숙지하는 게 필요했다면 지금은 기본 내용을 정확히 숙지하고 문제를 해석하면 충분히 풀 수 있다는 거야. 특정된 풀이 없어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잘 공부하기 바래. 오케이? 자, 그럼 평균값 정리는 이 정도 하고 잠깐 쉬었다가 다른 단원 잠깐 들어갑시다.